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협동조합. 여기는 국민TV.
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협동조합. 여기는 국민TV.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 잉글리시의 장혜림입니다. 오늘은 아르헨티나의 과거 군사 독재 정권 당시 벌어진 일에 대한 진상규명과 관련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아르헨티나는 1976년부터 1983년까지 군사 독재 정권에 의해 통치됐는데요. 이 기간 동안 군사 정권에 반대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탄압을 받았고 이 중 실종된 사람만 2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당시 바티칸 대사가 군사정권의 지도자들과 친밀하게 지내는 등 가톨릭 교회가 군부에 협력했었다는 비판이 제기되어 왔는데요. 최근 프란치스코 교황은 자신의 고국인 아르헨티나의 과거사 진상규명을 위해 바티칸에 있는 관련 기록물을 공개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오늘은 이것을 보도한 가디언의 기사를 소개해드릴게요. 1976년부터 83년까지면 한국 역시 군사 독재 정권 하에 있던 시기잖아요. 그래서인지는 몰라도 아르헨티나의 실종자 등에 대한 철저한 진상규명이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가디언의 기사 들어보실까요?
Pope Francis has ordered the Vatican to open its files on Argentina's military dictatorship, a move that could help the families of thousands of victims of the military regime finally discover the fate of their loved ones. This is the Pope's wish, for something to be done, so he has asked the Secretariat of State to take charge of it, and work has already begun on declassifying the Vatican archives related to Argentina's dictatorship, Father Guillermo Karcher said.
네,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Pope Francis has ordered the Vatican to open its files on Argentina's military dictatorship. Order, 명령하다, 지시하다라는 뜻이죠. File on 무엇은 무엇에 대한 기록을 뜻하고요. Dictatorship, 독재니까 military dictatorship, 군사독재 혹은 군사독재 정권, 상황에 따라서는 군사독재 시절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아르헨티나의 군사독재 관련 기록을 공개하라고 바티칸에 지시했다. A move that could help the families of thousands of victims of the military regime. Move는 조치, 행동이란 뜻이잖아요. 여기에서는 교황이 기록물을 공개하라고 지시한 것을 말합니다.
Help, 누구 동사, 누가 뭐뭐 하도록 돕다라는 뜻이었죠. 여기에서는 누구에 해당되는 사람이 희생자 가족들이고요. 동사는 뒤에 이어지는 discover입니다. Regime, 정권이란 뜻이니까 military regime, 군사정권이겠네요. 군사정권 희생자 수천 명의 가족들을 도울 수 있는 교황의 조치. 무엇을 할 수 있도록 돕냐면 finally discover the fate of their loved ones. Discover, 발견하다란 뜻이 있고 또 숨겨져 있던 것을 알아내다, 밝혀내다란 뜻도 있습니다. Fate, 특히 안 좋은 일에 대한 운명, 즉 비운, 죽음을 뜻하고요. Loved ones는 사랑하는 사람들, 즉 가족을 말하죠. 여기에서는 희생된 가족들을 말하겠네요. 마침내 사랑하는 가족의 죽음에 대해 밝혀내도록. Finally라는 단어가 사용된 것으로 봐서 꽤 오랫동안 희생자들의 죽음에 대한 진상규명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걸 짐작할 수가 있네요. 이 문장 정리해 보겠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아르헨티나의 군사독재 관련 기록을 공개하라고 바티칸에 지시했다. 교황의 이런 조치는 군사정권 하에서의 희생자 수천 명의 가족들이 마침내 그 죽음에 대해 밝혀내도록 도울 것이다. This is the Pope's wish for something to be done. Wish for 무엇, 무엇에 대한 바람, 소망이란 뜻이고요. Something to be done, 실행될 무언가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 아르헨티나 군사독재 폭력성 등에 대한 진상규명을 위해 실행될 무언가라고 볼 수 있겠네요. 뭔가를 실행하는 것이 교황의 바람입니다. So, he has asked the Secretariat of State to take charge of it. The Secretariat of State, 교황의 비서국인 국무성성을 말하고요. Take charge of 뭐뭐, 뭐뭐를 떠맡다, 뭐뭐의 책임을 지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교황은 바티칸 국무성성이 이 일을 맡아서 할 것을 요청했다. And work has already begun on declassifying the Vatican archives related to Argentina's dictatorship. Classify, 분류하다 혹은 문서 등을 기밀 취급하다라는 뜻입니다. Declassify는요, 어떤 정보를 기밀 목록에서 제외시키다, 즉 기밀을 해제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archive, 기록 보관소 혹은 보관된 기록, 문서란 뜻이죠. Related to 뭐뭐는 뭐뭐와 관련이 있는 이란 뜻인데 related to Argentina's dictatorship 이라고 했으니까 아르헨티나 독재 정권과 관련이 있는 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네요. 바티칸에 있는 아르헨티나 독재 정권 관련 문서의 기밀을 해제하는 작업이 이미 시작됐다. Father Guillermo Carcher said. Father는 가톨릭의 신부죠. 귀에르모 카체르 신부는 말했다. 이 문장 정리해 보겠습니다.
교황은 뭔가를 실행하기를 바랐습니다. 그래서 교황의 요청으로 바티칸 국무성성이 이 일을 맡게 됐고요. 바티칸에 있는 아르헨티나 독재 정권 관련 문서에 대한 기밀 해제 작업이 이미 시작됐습니다. 라고 기예르모 카체르 신부는 말했다. 자, 오늘 기억할 표현 짚어보겠습니다. Take charge of 뭐뭐, 뭐뭐를 떠맡다, 뭐뭐의 책임을 지다란 뜻이었죠. She took charge of the work. She took charge of the work. 그녀가 그 일을 담당했다. He will take charge of finances. He will take charge of finances. 그가 재정을 담당할 것이다. 페이스북 페이지 국민라디오 뉴스 잉글리시에서 지문과 오늘 기억할 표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가디언의 기사 한번 더 들어보시고요. 저는 내일 또 인사드릴게요. 청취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Pope Francis has ordered the Vatican to open its files on Argentina's military dictatorship, a move that could help the families of thousands of victims of the military regime finally discover the fate of their loved ones. This is the Pope's wish, for something to be done, so he has asked the Secretariat of State to take charge of it, and work has already begun on declassifying the Vatican archives related to Argentina's dictatorship, Father Guillermo Karcher said.
국민라디오 팟캐스트 응원하는 가장 쉬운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 팟캐스트 널리 알리는 가장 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기억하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